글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글라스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무엇을 요리할 거냐면요. 바로 냉라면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냉라면은 제가 가끔씩 여름에 즐겨 먹기도 하는데 이번에는 백종원님의 레시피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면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라면 안에 스프랑 이렇게 분말 스프랑 야채 스프가 있어요. 건더기 스프. 일단은 스프를 해서 소스를 한번 만들어줘 볼게요. 자, 카메라 한번 내려볼게요. 자, 소스. 소스는 라면 스프 한 봉을 다 넣어주고요. 이렇게 한 봉 다 넣어주고, 이제 간장, 식초, 생수가 필요합니다. 요 세 가지로 해가지고 금방 할 수 있어요. 자, 일단 식초 2스푼. 자, 아빠 수저로 2스푼 넣어주시고, 간장도 2스푼 넣어줘야 돼요. 간장 2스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생수는 뜨거운 물로 해가지고 제가 잠깐 같이 녹여볼게요. 원래 물 한 스푼, 물 같은 경우는 한 컵 반 정도가 필요해요. 한 컵 반 정도. 일단은 뜨거운 물도 살짝 넣어줘서 이렇게 스프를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큰 보울에다가 물을 한 컵 넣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물이고요. 이렇게 가득 한 잔을 따라서 부어주고요. 여기 소스를 넣어볼게요. 자, 이제 뜨거운 물을 끓여줍니다. 자, 이제 물이 점점 끓고 있는데요. 라면이 이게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이렇게 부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끓고 있네요. 면을 넣어서 저는 좀 푹 익는 걸 좋아해서 한 3분 정도 끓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면이 제대로 끓도록 해줘야 돼요. 접혀진 부분은 이렇게 펴주시고요. 자, 면이 다 삶아져가지고 찬물에 제가 씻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번 해주고, 면이 다 튀어나가 버렸어. <laughs> 괜찮습니다. 면 어차피 다 못 먹어서 그냥 먹으면 돼요. 제가 한 손으로만 해서 그런가 봐요. 일단 씻어주고 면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짠! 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면을 씻고 부어가지고 이렇게 국물이랑 섞이게 해줬고요. 좀 더 시원하게 먹고 싶으면은 얼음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저는 얼음을 세일러문 얼음 트레이에 넣은 <laughs> 얼음을 준비했습니다. 넣어볼게요. 우후! 연기 나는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짱이다. 쑤셔 넣었습니다. 짠! 그렇지. 오, 손에 붙었어. 넣어주고. 헉, 부러졌어. 나의 키. 넣어주고. 마지막에 세일러문 크리스탈. 예쁘죠? 세일러문 크리스탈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보세요. ASMR인가? 짠! 여러분 보세요. 세일러문 라면입니다. 어떤가요? 예쁜가요? 얼른 먹어보고 싶네요. 그럼 잘 먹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울지 안 매울지 모르겠는데 얼음을 좀 녹여서 시원하게 한 다음에 먹어보도록 할게요. 소리 들어보실래요? 대박. 얼음이랑 이렇게 같이 있는 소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면 먹을 때는 소리를 내면서 먹어야지 맛있다고 합니다. 두 스푼 맞아? 겁나 짠데? <laughs> 물을 반 컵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물을 제가 반 컵 더 넣었어요. 짜게 먹으면 안 좋아서. 자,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새콤달콤하고 맛있습니다. 약간 매콤한 것도 좋아하고 새콤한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입니다. 국물 색깔 보실래요? 이렇게 맑아 보여도 은근히 맵습니다.
한 컵 반 부어야 되나봐요. 이러니까 간이 딱 맞네. 맛있네요. 제가 라면을 진짜 좋아하는데 면이 잘 소화가 안 돼서 면을 많이 안 먹는 편이에요. 그런데 배고플 땐 그래도 먹긴 먹거든요. 이거 말고 저는 면 대신 대파를 넣어서 먹어요. 그러면은 야채니까 좀 속이 더 든든하고 파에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서 나트륨을 조금 잡아줘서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다음에는 파를 좀 많이 넣어서 먹어볼까 해요. 보통 분식집 가면은 냉라면을 파는 곳이 없지 않나요, 여러분? 이런 맛의 냉라면을 파는 데는 없는 것 같아요. 보통 일본에 있는 냉라멘이라는 걸 팔아서 약간 메밀면 같은데 라면 같기도 한 그런 애매한 것들을 많이 팔더라고요. 저는 진짜 요렇게 냉라면을 파는 데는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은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도 입맛이 없을 때 또 여름에 별미를 맛보고 싶으시면 냉라면을 추천드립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저는 이거 나머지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